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이루어진 내용인지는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느 날 있었던 일입니다. 평소와 다름없이 아침에 학교를 갈 준비를 하고 등교를 하던 중 입에 토스트를 문 여학생이 제게 달려와 부딪혔습니다.
앞 좀 똑바로 보고 다녀.
아니 분명 먼저 부딪힌 건 그 사람이었는데 마치 제가 잘못이라도 했다는 듯이 저를 째려보고는 휙 하고 가버렸죠. 그렇게 저는 어리둥절한 채로 학교에 도착했습니다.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일이람? 제 옆자리에 아침에 부딪힌 그 여학생이 있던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친해질 겸 인사를
말 걸지 마.
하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반대편에 있던 남학생이 그 상황을 보고 웃더니
<laughs> 아침에 토스트를 문 채로 등교하다 우연히 부딪히고, 그리고 그 사람과 같은 반 짝꿍이라니. 마치 둘이 잘 되라고 하늘에서 도와주는 것 같군. <laughs> 참으로 재밌단 말이야.
아니 저걸 어떻게 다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듣고 보니까 맞는 말이어서 그대로 고백했는데 이렇게 된 겁니다. 아니 저때 누가 봐도 고백하면 받아주는 각이었잖아요. 맞죠?
<clears throat> 피고인 더 할 말 있습니까?
한 번만 봐주세요.